아까 이렇게 정리해갖고 우리 그 의장실에서 의원 여러분들하고 그 금융권 엘에이치 그 농협에서 오신 분한테 얘기를 좀 저, 청취를 했습니다. 그래서 엘에이치 쪽에서 얘기하는 것은 내용은 엘에이치 쪽에서 얘기하는 것은 내용은 그 엘에이치 쪽에서는 만약에 아까 시장님께서 얘기하셨던 담보 뭐 관련해서 얘기했는데 어 우리가 얘기 전해 들은 그 얘기 그대로 액면 그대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엘에이치에서 돈을 내면은 담보는 저기 엘에이치가 가져가는 거고, 해다가 안 될 경우에 시에서 만약에 돈을 낼 경우에는 토지 소유권을 시에다 넘겨주는 것이다 하는 식으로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그 얘기만 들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또 다른 분들이 뭐 오셔갖고 얘기를 하시겠다고 그러길래 저희가 정상적으로 그 요청하거나 그 뭐 얘기를 듣겠다 이래 서로 협의된 바가 없어갖고 그것은 진행을 안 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또 질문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문은 없고요. 의사진행 발언이 있어요.
네, 김기석 의원님.
나왔어.
네.
우선 긴 시간 질의답변이 있었기 때문에 서론을 다 빼고 의사진행과 관련된 발언만 하겠습니다. 브레인시티 사업은 그동안 우리 시에 정말 뜨거운 감자로 어, 시민들에게 전달되거나 또는 그 과정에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표적 사업입니다. 오늘 브레인시티 특위에서 우리 시장님을 출석시켜서 여러 가지 어, 질의답변을 해봤지만 실제 저는 의원으로서 이 문제를 무엇을 얻었는지 참 분간하기 어려울 만큼의 오히려 혼란만 만들어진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오늘 방청을 하고 계신 브레인시티에 관련된 어, 대책위 분들이나 주민분들도 뭐 하실 얘기 많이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또 오늘 답변에서 보면 여러 가지 논란이 어, 증폭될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의회 이렇게 어, 정상적인 회의를 통해서 주민들이 발언하거나 또는 농협이 됐든 대학교가 됐든 사업시행자가 됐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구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좀 더 명확하고 또 투명하게 이 문제가 정리되기 위해서는 저는 오늘 이렇게 해서 끝나는 문제로 해서는 오히려 더 의혹만 문제 증폭되고 더 혼란만 가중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저는 공식적으로 제안하는 것은 평택시와 평택시의회가 함께하고 경기도도 이 사업에서 무관치 않습니다. 경기도 또 성균관대학교는 사업의 주체입니다. 그리고 사업 시행자의 책임도 적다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주민대책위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어, 기관 단체를 총망라해서 의회가 다시 한번 어, 간담회를 어, 소집해서 이 문제에 대한 논의를 해나가는 것은 어떤가 이렇게 제안하고요. 어, 실제 저도 뭐 이 사업에 대해서는 지난 오 대 의회 때부터 어, 이 사업을 봐왔고 많은 어, 질문도 해봤고 문제의식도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단계에서 칠 년이 흐른 현 상황에서 보면 오히려 더 많은 문제가 발생됐고 꼬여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어떤 방식으로든지 풀어야 될 역할 또한 우리 시나 시의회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그대로 끝내버리면 오히려 안 한 것만도 못한 그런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어, 본회의에서 할 수 있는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간담회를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평택시 의회 사업시행자인, 어, 사업시행자, 성균관대학교, 주민대책위 이렇게 해서 어, 함께 논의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줄 수 있는지를 의장께 건의합니다.
어, 지금 김기석 의원님께서 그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제안하신 그 브레인시티에 관련한 사항에 대해서 사실 그 회의 그 원만, 어, 원활한 회의 진행하는데 아, 주민들께서 하시고자 어, 싶은 그런 말씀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아까 저기 저희들한테 얘기했던 아, 금융권 엘에이치라든가 그다음에 평택시의 입장, 경기도, 그다음에 시행사, 성균관대 뭐 이런 등등 해갖고 그 어떤 주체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어, 간담회든 해갖고 뭐 좀 자리를 마련했으면 좋겠다 하는 제안을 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오늘 그 회의가 다 끝나고 난 뒤에 우리 의원님들하고 같이 별도로 어, 상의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주민 여러분들도?
공청회를 해주세요. 공청회.
아, 그 문제는 나중에 얘기하시자고요. 자, 또 어, 브레인시티 관련해서 질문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없습니다.
이상으로 브레인시티 사업 관련
주민 주민 발언 부탁합니다.
아, 여기는 지금 의회들 회의하는 데죠. 주민 여러분들께서 아까 이제 우리 김기석 의원님이 제안하신 것도 있으니까 그러한 그 자리를 통해서 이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경기도는 지금 입장이 내일이나 이번 주에 해제 요청입니다.
아, 지금 이게 회의 중 아니 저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주민 여러분들의 고통이라든가 이런 부분 저도 실감을 하고 저희 의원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원활한 회의 진행하는데 어떤 그 회의 그 방해되는 그런 좀 말씀은 좀 삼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경기도는.
이상으로 브레인시티 사업 관련 질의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제이 차 본회의는 이천십삼 년 구월 십삼 일 오전 열 시에 개의하여 심사하신 안건을 심의하시겠습니다. 이상으로 제백육십이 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언합니다.